그 친구가 군대를 딱 빨리 갔다 와라 이 얘기를 듣자마자 제가 든 생각이, 저는 고등학교, 중학교, 초등학교 때까지 계속 태권도를 다녔었거든요. 그래 이왕 가는 거 특전사나 해병대처럼 빡센 데 갔다 오자. 집에는 얘기를 안 했어요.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웃긴데. 안녕하세요, 준입니다. 영상을 지금 안 올린 지 한 2달 정도 되어 가는데 채널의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좀 많이 한 시간이었고, 결국 제가 원하는 거는 좀 저만의 오리진 컨텐츠였었지만 사실 그 전에 앞서서 저라는 사람의 존재를 좀 알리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동욱 님이랑 뭐 지수님 영상을 올린 게 그리고 제가 채널에서 올렸었던 영상들 중에 가장 좀 조회수가 잘 나온 편이라서 추후의 영상들은 아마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 분들을 좀 소개하는 그런 영상으로 가려고 합니다. 이전에 있었던 영상들은 추후에 업로드할 영상들과 결이 좀 맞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좀 선한 영향력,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좀 많이 공유하고 싶어요. 이 채널에서는 그냥 다른 사람들의 영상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뭐 행동을 봤을 때 안 좋은 것보다는 그래도 좋은 걸 조금이나마 더 공유를 해드려서 배울 수 있는 거는 좀 갖고 갈 수 있는 건 좀 갖고 가고 그런 취지로 이제 채널을 운영할 생각입니다. 진짜 학고 유튜버가 되게 빡센 것 같긴. 이럴 때 보면은 다른 유튜버 분들 다 존경스러워요. 물론 이런 시기도 다 겪고 지나가셨으리라 생각이 되지만 이제 좀 진행 중인 저한테 빡센 부분이긴 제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학창시절부터 이리저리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. 고등학교 때는 공업계열 고등학교를 나왔고요. 거기서도 그냥 사람들 앞에 서는 거 좋아하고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전작가였었는데 전작가 학회장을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. 근데 당시에 저는 좀 쑥스럽고 숫기가 많이 없는 편이라서 사람들 앞에서 나서서 얘기하기가 되게 많이 두려웠던. 근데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또 학교 내에서 학과 생활도 잘하고 아는 동생도 많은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 덕분에 뭐 어떨결에 전작가 회장도 하게 됐고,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하다 보니까 느껴졌었던 게 해서 손해볼 거는 딱히 없더라고요. 만약에 제가 전작가 회장을 도전했는데 떨어졌었다면 그래도 도전했었던 경험이 있으니까 저는 그런 게 좀 되게 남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뿐만 아니라 성인이 됐을 때 저는 대학을 안 갔어요. 대학을 안 가고 친구랑 같이 서울에서 자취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견문을 좀 넓혀보고 싶어서 그런 마음에 상경을 했던 기억이 나요. 그냥 세상이 진짜 넓고 내가 되게 조그마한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우물 안에 갇혀있는 개구리 같다는 생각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 속에서. 근데 뭔가 막연한 두려움이 생기더라고요.
아직 제가 20살, 갓 20살이니까 군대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앞으로 나는 도대체 뭘 먹고 살까. 왜냐면 고졸에다가 전에 취업했었던 데도 한 10개월 정도 다니다가 이제 그만두긴 했었거든요. 고민이 너무 많았던. 근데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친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너 군대 지원해서 그냥 군대나 빨리 갔다 와라. 그 친구는 방학 동안 잠깐 서울에 올라와서 방을 잡아가서 같이 있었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군대를 딱 빨리 갔다 와라 이 얘기를 듣자마자 제가 든 생각이, 저는 고등학교, 중학교, 초등학교 때까지 계속 태권도를 다녔었거든요. 그래 이왕 가는 거 특전사나 해병대처럼 빡센 데 갔다 오자. 집에는 얘기를 안 했어요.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웃긴데 그렇게 이제 자원 입대를 하고 한 2주였나? 있다가 그냥 바로 입영 통지서가 날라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예. 그때서야 이제 제가 집에 얘기했습니다. 아, 엄마 아빠 나 해병대 갈 것 같다. 발칵 뒤집어졌죠. <laughs> 생각하니까 좀 웃기긴 한데 그때 부모님 입장에서는 해병대라는 데가 8, 90년대 한참 막 와일드하고 이슈거리도 많이 있는 좀 그런 폭력적이고 그런 데로 아마 기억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저는 가기 전에는 그런 군기나 뭐 이런 게 있을 거라 생각을 못 했는데 뭐 하여튼 그건 지나가고, 그러고 제대를 할 때쯤 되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단은 공장에서 일했었는데 일은 다녀봤으니까 학교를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제가 수능 공부나 뭐 이런 일반 고등학교에 있는 그런 공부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막연한 두려움이 좀 많이 들었던, 그때 17년도인데, 아 16년도인데 제 17학번이니까. 근데 뭐지? 고등학교 때 생각보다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고요. 그래서 내신이 2등급 정도 나왔었는데, 2점대라 하나? 뭐 하여튼 2등급인가? 뭐 하여튼 그렇게 나왔는데 생각보다 높은 수치였던 것 같아요. 왜냐면 1에서 9등급까지 있었으니까. 돈이 많이 드는 사립대를 가는 거는 뭔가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서 집 바로 근처에 있는 국립대학교를 입학을 하게 됩니다. 그때까지도 저는 이제 제 삶에 도전을 계속 계속 시켜줬던, 그냥 어디 하나 밀어붙이고 싹 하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그냥 친구의 말 듣고, 또 어떨 때는 그냥 한번 해보자, 그냥 이렇게 도전해왔던 것들이 결국에 손해로 이루어졌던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도전했던 것들이 다 됐다는 얘기는 아니고 도전을 하고 나니까 후회는 안 하더라고요. 이렇게 대학도 들어가고 대학에서 뭐 대외 활동도 하고 그 다음에 졸업을 하게 되고, 졸업한 다음에도 지금 포항에 있는데 포항공대에서 인공지능이랑 소프트웨어 관련된 교육, 그때도 저한테는 약간 도전이었어요. 제가 전자공학과긴 한데 그런 어플이나 아니면 인공지능 이렇게 만지는 거에 대해서는 저 또한 문외한이었기 때문에 일단 도전하게 됩니다. 제가 어느 단체나 이런 데 가면은 좀 반장이나 뭐 이런 거, 조장 뭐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먼저 하려고 한 뭐 이런 이래저래 상도 좀 받은 기억이 있고요. 대학교 다닐 때도 상도 몇 개 받은 적이 있고, 그리고 공모전이나 이런 것도 많이 참여해서 상 받은 경험이 있는데, 이런 도전하는 습관들이 쌓이다 보니까 계속 계속 저 스스로 되뇌이더라고요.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뭘까? 회사를 다니기 전부터, 대학을 다니고 있었을 때부터 계속 생각을 해왔었던 건데, 나 스스로를 위한 일, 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흥미가 있고 그 일을 했을 때 되게 보람을 느끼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창업이나 사업을 또 하고 싶게 되더라고요. 근데 대학 다닐 때는 딱히 창업을 하진 않았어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은행에서 이렇게 자금을 대출을 받아가지고 하는 사업들을 이제 리스크가 좀 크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유튜브나 아니면 다른 스마트 스토어 이런 것들처럼 저의 자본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사업을 하는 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는 와중에 친구가 저 개발자 하고 있을 때 그 친구가 딱 옆에서 퇴사를 하고 좀 쉬다가 유튜브 채널을 또 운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와, 되게 뭐랄까 좀 시기 질투 이런 게 아니라, 아 그래 내가 하고 싶었었던 게 유튜버였는데, 사실은 대학을 다니면서도 유튜브를 좀 찍긴 했었는데 그건 이제 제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 색깔 녹이는 것보다는 여느 대학생 같은 그런 색깔이 좀 많은데, 내 스스로 유튜브를 해볼 생각을 왜 안 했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렇게 퇴사를 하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좀 올려보는데 감회가 새롭긴 합니다. 사실 저한테는 유튜브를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큰 도전이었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니까 어려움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자기개발, 성장, 동기, 동기부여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어요. 다른 유튜버 채널에서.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는 또 그런 영상을 다루고 싶은데 일단 저 자체를 모르시다 보니까 영상을 올려도 조회수가 100, 200, 진짜 많은 300 이렇게 나오는데, 최근에 올린 이동욱님이나 지수님처럼 이렇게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 분들 영상을 올리니까 그 영상들은 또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이제 2달 정도가 됐어요. 그럼 2달 동안 뭐 했냐? 사실 채널을 좀 여러 개 팠습니다. 채널 여러 개 파고 그냥 제 얼굴을 까는 거는 이 채널이랑 다른 채널 하나가 더 있는데 그 채널에서만 제 얼굴을 까고 나머지 채널에서는 그냥 보이스만 입히고 다른 리뷰하시는 유튜버들, 그러니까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리뷰하시는 유튜버들처럼 했는데 조회수는 그냥 그냥저냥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그 채널에서는 제가 없으니까 뭔가 좀, 뭔가 <laughs> 뭐라고 해야 될까? 동기부여가 좀 많이 안 돼. 그렇게 한 2달 정도 지나고 하와이 데저텍님 유튜버를 보는데 제가 러닝을 뛰는데 초심에 관련된 영상이 나오더라고요. 2023년 50%가 종료가 되었습니다. 목표는 흐지부지, 동기부여도 이젠 지쳤다. 초심을 잃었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해서 완전 이건 나에 대한 동영상인데 내 얘기인데 하면서 딱 들어가 봤는데 목표를 세운 거에 대해서 계속 직진을 하고 있었나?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사실 목표를 100%로 쳤으면은 100%가 아니면은 초심을 잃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7, 80%만 해도 사실 초심을 잃은 거고, 초심을 잡는 게 되게 힘들다라는 내용의 취지였어요. 그런 취지의 영상이었어요. 근데 극복법을 또 알려주시더라고요. 우리는 이제 양치질 하는 거를 뭔가 일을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그냥 당연히 하듯이 하는 거다. 근데 제가 좀 곡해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느낀 바는 그래요. 양치질 하는 것처럼 그냥 내가 목표로 했었던 일을 매일매일 하다 보면은 그게 잘 되지 않겠냐라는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영상을 바로 찍고 싶은데 이 채널에 대해서 정체성이랄까? 좀 의미 부여를 다시 하고 싶은 느낌이, 그러니까 혹은 뭐 지인들한테 제 채널 많이 좀 소개시켜줬는데 이 친구들이 너무 착하다 보니까 직설적인 피드백을 <laughs> 해주는 경우는 많이 없었어요. 네. 오늘 이제서야 이제 제 영상을 계속 보면서 느꼈던 게 뭔가 좀 가리키려 드는 거? 진짜 소위 말하는 막 성공충? 조언충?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좀 허심탄회하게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그런 느낌보다 제가 진짜 좋아하고 존경하는 분들에 대한 얘기? 그러면서도 제가 주원규 PD 영상을 많이 본 주원규 PD 영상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짜집기 해서 만든 채널. 그러니까 나의 정체성이 없는 채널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기가 힘들다. 일예로 든 게 16살 여자애인데 뭐 동남아 월드컵에서 우승을 했다 뭐 이런 제목의 영상이 43만 뷰가 나왔는데 그 채널의 구독자 수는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늘지 않다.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런 영상들은 사실 어느 채널에서나 올려도 상관이 없잖아. 그러니까 그 채널만의 아이덴티티가 아닌 거죠. 그 채널만의 정체성이 아닌 건데 이 얘기를 듣고 제가 지금 영상을 다시 촬영하게 되는 계기이기도 하거든요. 뭐냐면 이슈나 혹은 사람들이 이목을 끌만한 영상 뒤에 나의 얘기를 녹이면은 그 채널은 이제 온전히 내 채널이 된다라는 얘기요. 그게 되게 공감이 많이 갔고 사실 이전의 영상도 다른 분들이 보시지 않았었던 이유가 그냥 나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나도 어디서 주워 들은 거를 그냥 내뱉는 영상이었기 때문에 내 얼굴만 나왔지 그냥 제 채널이 아니었었던 느낌 좀. 그래서 일단 유튜브를 시작을 하기로 했으니까 제 목표가 또 있거든요. 올해 가기 전에 일단은 수익 창출을 하는 게 제 1번째 목표고요. 그리고 채널이 막 성장하고 크게 된다면은 좋겠습니다. <laughs> 사실 그럼 가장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좀 저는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이고 악한 것보다는 선한 거를 선호하는 사람. 그래서 이 채널에 지금 이 영상이 다른 분들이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영상에서만큼은 좋은 내용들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. 이 영상을 올리고 기존에 있었던 영상들 일부는 조금 비공개로 돌릴 예정이고요. 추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사실 맥주 한잔 했는데 <laughs> 확실히 먹고 얘기하니까 좀 편하네요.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